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하루입니다. 오늘 이거 어제 아름다운 가게에서 3,000원 주고 샀는데 이 모자 괜찮나요? 어이, 3,000원. 와, 오늘도 이제 편집실 어제 이틀 쉬고요. 심야 근무 어제 그제 안 했죠. 아, 그리고 이틀 쉬었더니 너무 컨디션이 좋네요. 그리고 오늘도 편집실 가서 편집하고요. 저희 오늘 심야 근무입니다. 저희 출근하러 가야 될 것 같네요. 결론은 이펙트 프로를 해봐야 되는데, 그 다음에 영문 자막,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자막 넣는 걸로, 그 다음에 10시 업로드. 곰곰이 생각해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10시에 업로드. 아, 6시 업로드. 저희 제 블로그가 직장인분들이고 <laughs> 한국 사람들 대상으로 그 시간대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랑 같은 블로그 하시는 분을 봤을 때 10시에 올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10시 5분? 아니면 10시 15분? 한번 같이 한번 올려보고요. 그 다음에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걸로 한번 해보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네, 그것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아, 그리고 오늘 또 그 KT VIP 회원이라서 달달달, 네, 커피 500원에 결제해서 먹었습니다. 여기 너무 친절하세요, 매니저님.